건강을 위해 깨끗한 공기 속 산소가 더 필요한 요즘. 집에서만큼은 마음 놓고 깨끗한 공기만 마셔야 하는데요. 주거의 본질에 집중하는 THE SHARP은 안심하고 숨 쉴 수 있는 주거 환경을 만듭니다. 먼저 실내 공기가 우리 몸에 얼만큼 영향을 주는지 깨끗한 실내 환경의 중요성부터 살펴볼까요? 세계적인 석학, 분자 생물학자 레빈 박사는 조직 내 산소 결핍은 모든 퇴행성 질병의 근원이다 라고 말할 만큼 산소의 중요성에 대해 강조했고요. 세계보건기구에 따르면 실내 공기가 실외 공기보다 약 5배 더 높은 위험성을 가지며 밀폐된 실내가 실외보다 오염물질이 폐에 전달될 확률이 약 1000배 높다고도 합니다. 실제로 밀폐된 실내에서는 성인 3명이 거실에 약 30분만 함께 있어도 이산화탄소 농도가 1000ppm에 도달하게 되는데요. 이는 졸림을 느끼는 등 컨디션의 부정적인 변화가 나타나는 레벨입니다. 반면 깨끗한 공기 속 산소는 체력을 회복하고 신진대사, 두뇌 활동을 촉진시키는 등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죠. 깨끗한 공기만 가득해야 하는 우리 집, 우리 가족의 건강을 위해 더샵에는 더 특별하고 스마트한 공기 케어, 청정 환기 시스템이 있습니다. 인체에 유해한 이산화탄소 농도를 관리하고 신선한 공기를 공급하는 더샵만의 청정 환기 시스템은 이제 더 세심한 관리가 가능합니다. 센서를 통해 공기의 질을 측정하고 다양한 사용 환경에 따른 맞춤 관리를 통해 더욱 강화된 케어를 제공하는데요. 통합 공기질을 메인 컨트롤러에서 한눈에 파악할 수 있고 공기질 센서가 제공하는 7가지 공기질 정보를 스마트폰을 통해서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실내 공기질은 4단계 컬러로 표시해 주는데요. 실내 공기 상태에 따라 메인 컨트롤러를 통해 다양한 동작 모드를 선택해 관리할 수 있습니다. 먼저 아이가 공부 중인 자녀 방에 이산화탄소가 증가할 경우 알아서 신선한 공기를 공급하는 자동 환기를, 홈트레이닝 중 미세먼지와 이산화탄소가 많이 발생할 때는 환기를, 숙면이 필요한 시간 안방에서는 공기청, 조리 중인 주방에서는 요리 모드를 작동할 수 있는데요. 이는 주방의 렌지 후드와 연동되어 물질이 후드로 빠르게 흡입되고 집중 급배기가 가능합니다.
그리고 환기가 필수적인 드레스룸도 환기를 할 수 있습니다. THE SHARP의 환기 시스템은 깨끗한 공기가 지나가는 길목도 남다릅니다. 황토 덕트를 이용해 항균 기능이 있는 황토 성분을 더했고요. 이 황토는 공기의 통로인 덕트 내 세균 번식을 억제합니다. 황토 덕트는 본드를 사용하지 않는 결합 방식을 선택하여 포름알데히드 등 새집 증후군을 유발하는 유해물질 방출을 사전에 차단하였습니다. THE SHARP의 청정 환기 시스템이 관리해주는 더 깨끗한 공기, 더 건강한 우리 집. 집안 곳곳 빈틈없는 THE SHARP 클린에어 시스템으로 집안 가득 가족의 행복을 채우세요. 살수록 커지는 만족, 살수록 느끼는 가치. 더샵다운 삶을 여러분도 누려보시길 바랍니다.